매일 묵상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오일 평화와 안식이 있는 곳, 역대상 육 장 사십오 절서부터 칠십 절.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각 지파에게 가나안 땅을 분할하여 나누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그들이 정착하여 살아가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나 레위 지파에게는 정착지를 분할하여 주시지 않았고 각 지파에 할당된 지역에 거주할 성읍과 인근의 초장을 나누어 주도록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레위 지파가 자신들의 거주지로 삼도록 하셨습니다. 특별히 레위인들이 받은 성읍들 중 요단강을 중심으로 양쪽에 각각 세 곳의 성읍을 정하여 도피성을 두도록 하셨습니다. 이 도피성의 기능은 부지 중에 살인한 사람이 보복을 당하지 않도록 피신할 수 있는 곳으로 그곳에서 정당한 판결을 받을 때까지 안전하게 거주할 수 있는 기능을 하도록 하시었습니다. 레위인들을 가나안 땅 곳곳에 흩어져 거주하게 하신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제나 하나님을 경외하고 찬양하며 섬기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일상에 시달려 잊기 쉬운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마음, 그 마음을 인근의 레위인들을 바라보면서 그들과 함께 교제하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시고 그것을 기억하며 지키도록, 또 그들의 지도 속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도록 하시고자 하신 것입니다. 더욱이 도피성을 통하여 그곳에서 사람들이 안전함과 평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하심으로써 하나님의 평화와 정의가 늘 그들에게 임하고 있음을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당신이 이 땅에 머물며 해야 할 일이 바로 이 레위인의 역할입니다. 당신의 삶이 이웃들에게 하나님을 깨닫게 하고 부활하신 주님을 나타내는 삶이 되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당신을 만나는 사람들마다 그리스도의 평화와 사랑을 맛보며 안식을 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당신 옆에 있는 사람이 사랑하는 사람이든지 혹은 싫어하는 사람이든지 그에게 배려와 화해, 용서의 손길을 내밀어 그리스도의 사랑과 평화를 맛보게 하십시오. 지금 당신이 나누는 대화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증거하고 당신이 하는 행동 속에서 절제와 겸손으로 하나님께서 변화시킨 당신의 삶을 드러내십시오. 그렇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세요. 이것이 당신이 오늘 하나님 앞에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아가야 하는 길인 것입니다.